안녕하십니까. 전번에 산채를 해다 놓은 색설화가 이제 어, 피기 시작합니다. 화형도 나름대로 이쁜 것 같고 아주 살판도 빨간색으로 이쁘게 폈습니다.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. 화형도 괜찮네요. 이 정도면. 잎이 좀 특이해서 꽃을 확인을 했었는데 잎이 이렇게 입엽성으로 바짝 서가지고 볼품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꽃도 일반 민출란 꽃은 아니고 색설화니까 배양하는 재미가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. 예. 옛날에 이걸 캤던 산지에서 자와 색설, 자와 색설을 대주로 한번 캐가지고 지인한테 분양도 해주고 했었는데, 이쪽에는 또 색설화 개체가 가끔 나오고 있습니다. 토끼 고라니들이 먹을 게 얼마나 없었으면은 잎들을 다 잘라 먹어 가지고 <laughs> 볼품이 없네. 이제 새촉을 받아야 되겠죠. 이런 잎들은 그래도 안으로 오가서 괜찮은데, 아이고, 닭도 울고. 아는 지인께서 닭을 한 마리 잡아먹으라고 저에게 줬는데, 저 살아있는 생명을 갖다가 없애려고 그러니까 또 마음이 허락질 않아서 집에 가져와 가지고 제가 묶어놓고, 음, 모이 주면서 키우고 있습니다. 지금은 이제 가끔 저도 잘 따르고, 어, 말은 안 통하지만 마음으로는 조금 통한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냥 살아있는 동안까지 제가 키우겠습니다. 키우다가 명이 다 하면 묻어주는 걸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저희 집에는 고양이도 한 이십 마리가 매일 와서 아침 저녁으로 밥을 먹고 가는 놈들은 가고 오는 놈들은 또 와서 이렇게. 이놈도 아픈 녀석인데, 어, 제가 먹이를 주고 걷어줬더니 지금 사, 오 년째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. 마을 분들이 동물농장이래요. 동물농장. 저희 집이. 같은 살아있는 생명들이니까 같이 공존을 하면서 살아야 되겠죠. 마을 분들께서는 그 고양이 밥 줘서 뭐하냐고 밥도 주지 말라는데, 이 녀석들 아침 저녁으로 문 앞에 와서 줄줄이 서가지고 대기를 하고 있으면은 밥을 안 줄 수가 없습니다. 밤에 밖에서, 얘들은 밖에서 자고 저는 따뜻한 방 안에서 자고 그런 것도 마음이 아픈데, 먹이라도 제가 챙겨줘야지 않나 싶어서 지금 한 칠 년째 제가 걷어서 먹이고 있습니다. 제가 조금 먹을 거 줄이고 이 녀석들 배부르게 먹는 거 또 행복하니까요. 이쁘잖아요, 이렇게.
예, 오늘도 보잘것없는 영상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늘 감사드리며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